위도우 풍조.
확인. 상대 조합 좀
호그 자리야다 슈퍼.
이제 괜찮을 거야. 치료 실시.
아이고.
보자. 상대 이 층 이 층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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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뒤는 나한테 맡겨.
오케이 오케이. 호그 대절 잡자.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잡아, 호그 잡아, 호그 잡아. 그냥 따라와. 잡아.
힐 밴
호그 잡자, 호그
좀 아플
힐 밴 힐 밴 자리 힐 밴 자리 힐 밴.
잡자. 나 힐 좀 줘, 나 힐 좀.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야, 이건 아니지. 아, 에바야.
아이고.
야, 뒤 뒤 뒤 오른쪽 이 층 오른쪽 이 층 이 층 이 층.
뒤 층 한, 층 한조.
화물 밀어, 화물 안 돼.
치료받아라.
아, 이거 힐 밴이네.
야타 문정. 야타원.
거기 안 보여 거기 안 보여.
여기 화면 밀어봐.
알아.
화면 밀어봐, 화면 밀어봐.
계속 치료해 줄 테니.
나이스.
치료 실시.
호그 리스폰 엉켰어요.
다시 교전에 돌입해.
오, 나이스.
왼쪽에 위도 왼쪽에 위도.
N'échappe pas mon regard.
위도 궁이야.
위도우 때리는 중. 반피 반피 반피. 지하에 반피.
치료해.
잡으러 갈게. 위도우 개핀데. 나이스.
줬어 heal.
시그마 밀었다. 시그마 반피. 나이스 위도우 뭐야.
넌 내가 지킨다.
Heal ban이야 겐지님. 힐 밴 어떻게 못해줘.
어?
안 보이는데? 어?
넌 강해졌다. 돌격해.
어 얘기하고 써주지.
화물 밀어봐, 너네 화물 밀어봐.
화물 밀자 이거. 화물 밀자 이거. 화물 밀면 밀겠는데? 어 이거 밀어야 돼 밀어야 돼 이거 밀어 밀어야 돼. 이 층 이 층 야타 이 층 야타. 나이스. 뒤로 빼자 살짝. 야타 살짝 빼자.
치료제 투여해.
야타 말아볼 수 있나? 야타 말아볼 수
털 빠졌다.
할만해, 할만해.
있나? 아 힐벤 힐벤이야 힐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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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벤.
치료받아라.
호그 볼 수 있나? 나이스.
뒤트레 야타님 뒤트레 야타님 야타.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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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다시 교전에 돌입해.
시그마 보는 중. 원.
엄살 부리지 마.
그래, 너무 못한다, 쟤. 저런 애 데리고 어떻게 이겼어, 우리. 말 돼?
우리가 잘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자.
날 치료해줘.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아, 전판에 쟤 데리고 이겼어.
쟤는 루시우 야타인데 이거 밀고 오겠는데 한번? 아 근데 밀고 오는
애쉬 나왔다.
밀고 오는 조합이 아니야.
트레 빼고.
야, 루시우 루시우 정면. 루시우 위도 쪽에 간다. 루시우 위도 쪽 간다.
나,
치료했다.
루시우 위에 루시우 위에 이 층에 있어요. 루시우 이 층에 루시우 있어요. 위도님.
애쉬 떨궜다. 애쉬 시프트 없고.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나이스.
위도 오른쪽.
와, 뭐야, 왜 이리 아파. 좋아.
위도 오른쪽, 야타도 오른쪽.
가라. 내가 치료해 줄 테니.
나 한번 계속 밀어봐.
<laughs> 졸래 화가 나, 진짜. 호그.
한번 계속.
오, 위도 왜 이렇게 잘해?
내가 계속 치유해 주겠다.
애쉬 오른쪽인 것 같은데? 오른쪽.
아나 캐줄게요.
어, 낙사 싫어, 낙사 싫어. 아.
움직이자.
아나 밀었다. 아, 나
야, 이거 얘들아, 이거 미.
너의 뒤엔 내가 있.
어, 뭐야, 화물.
넌 강해졌다.
어? 자냐 설마 겐지야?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커버 쳐줘. 호그. 호그 정면에.
재웠는데 재웠는데 오른쪽 재운 것 같은데?
치료제 투여했다.
아니구나. 야, 힐 밴인데?
치료 실시.
나이스.
자도 식겁했다. <laughs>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뭐야, 위도 형 위도우가 잘하는 것 같은데?
가라. 계속 치료해 줄 테니.
아, 죽기 싫어.
야, 왼쪽 야타 lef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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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쪽 위도 쪽.
Nem.
야, 여기 여기 하나 둘 셋.
엄살 부리지 마.
야타 위도 힐 주러 가라. 이거 앞에서 되겠는데?
이미 그러고 있잖아.
다시 교전에 돌입해. 잠깐 눈이나 붙여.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아무도 내게서 숨지
엄살 부리지 마.
어, 안 하다, 안 하다.
오야, 죽겠다.
안 피할까? 씨.
안녕.
오, <laughs> 한조야, 너 지나가다 지나가다 왜 맞냐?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나이피다.
위도 정면, 위도 정면. 어, 위도 정면. 숲. 아, 위도 숲에 있어. 아이고, 못 봤구나, 한조야.
Personne ne chape à mon regard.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날 치료해줘.
필요했다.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
어, 뭐야 뭐야, 씨발, 위도 궁이네.
가라. 계속 치료해 줄 테니. 잠이 오지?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야, 솔저 간다, 솔저.
오, <laughs> 잡았어 잡았어.
아니다.
오, 솔저 세븐티식스. 오. 어, 왼쪽에서 온다.
남은 시간 육십 초.
다시 교전에 돌입해.
네.
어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씨. <laughs> 깜짝이야. 뚝배기 까라고 냅둘라 했는데.
아무도 내게서 숨지.
응급처치 완료.
뭐야 이거. 야야야.
잠깐만 아프면
아, 두 명 잘랐다. <laughs>
남은 시간 Personne ne chape à mon regard.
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 넌 내가 지킨다.
남은 시간 십 초.
가라. 계속 치료해 줄 테니.
야, 얘네 미는데? 시간 아깝게.
조용히 있어. 엄살 부리지 마.
디디디디.